안녕하세요. 한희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다이어트할 때 즐겨 먹는 음식을 같이 만들어 보고 먹어보려고 해요. 오늘의 메뉴는 자 우선 또띠아를 준비해줍니다. 저는 코스트코에서 파는 또띠아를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또띠아를 구매하실 때 통밀 또띠아 같은 건강한 또띠아를 구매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옥수수가 들어갔거나 탄수화물이 높은 또띠아는 좋지 않습니다. 또띠아 한 장에는 밥 반공기에 탄수화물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다이어트할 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자, 이 또띠아는 풋내가 날아갈 때까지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제가 만드는 또띠아에는 계란 지단이 들어갑니다. 혹시라도 귀찮으신 분들은 계란 후라이를 하셔도 되고 스크램블에 고 완숙 반숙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저는 계란 지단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계란 지단으로 했습니다. 물을 조금 넣어줄 건데요. 소주컵 반 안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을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실 건데요. 저는 올리브유를 사용할 겁니다. 저는 살찌는 게 싫어서 기름을 두르고 싶지 않습니다. 라는 분들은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있는 거 빼고 다없는 다이소에서 5천원 주고 구매한 후라이팬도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눌러붙지 않더라고요. 계란 지단의 가운데 부분은 스크램블 에그 하듯이 이렇게 저어주시면 빨리 익고 식감도 좋습니다. 자 이제 멋지게 뒤집어주시면 됩니다. 되... 여러 분 앞에서 하다 보니 긴장해서 조금 찢어먹었네요. 하지만 저는 평상시 계란 디시기를 각종이뒤집듯이빨으로 뒤집는 사람입니다. 양상추를 쓰는 게 제일 맛있지만 저는 값싸고 양 많고 양상추다음으로 맛있는 청상추를 쓰겠습니다. 상추 의 끝부분은 가위로 싹둑 잘라 주시고 물로 깨끗이 씻어 주세요. 다음은 청경채를 손질해 줄 겁니다. 요새는 약을 치기 때문에 진딧물이나 벌레가 거의 없지만 간혹 약을 치지 않은 무공의 청경채가 동네 마트에 유통되곤 합니다. 그러니 잘 확인해 주시고 식소다 같은 걸로 씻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재료 손질이 끝났으니 돼지고기 청경채 볶음을 만들어 줄 겁니다. 저희가 뭐 식당도 아니고 원 프라이팬으로 요리할 겁니다. 사실 계란 지단 묻은 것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카메라가 눈앞에 있으니 치킨 타올로 닦아 줍니다. 고부에 살짝 두르고 돼지고기 올리고 프라이팬 돌리고 둘리 빙하 타고 뒤집개로 뒤집고 그리고 불맛 한번 내줍니다. 그리고 굴소스 조금과 다진 마늘을 넣어 줍니다. 그다음 어느 정도 잘 섞어 줍니다. 사실 도마에 스칼로 다져 주는 게 좋지만 그러면 설거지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집게와 가위로 싹 잘라 줍니다. 그다음으로 청경채를 넣어 줍니다. 원래 청경채를 미리 잘랐었는데 제가 자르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가위로 잘라 줍니다. 그다음 전분가루를 넣습니다. 안 넣어도 맛있지만 넣으면 훨씬 맛있습니다. 대신 전분을 넣는다면 최대한 조금만 넣어 줍니다. 원래는 물에 풀어서 넣는 게 정석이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뿌려 주겠습니다. 잘 섞어 주시고 주시면 완성입니다. 제그 다음 맛있는 머스타드를 만들 건데요. 하인즈 옐로우 머스타드와 알룰로스를 만들 겁니다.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인즈 머스타드는 칼로리가 0칼로리입니다. 소금만 조금 드는 정도고 나머지는 영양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맛이 최근에 알게 돼서 너무나 기쁜 알룰로스인데요. 굉장히 달달한 게 소싯적 연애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100g당 10.5칼로리로 아주 낮은 칼로리를 보여줍니다. 알룰로스는 합성감미로가 아닌 천연감미로입니다. 아무튼 이두 개를 섞어주시면 그냥 새콤한 허니 머스타드가 됩니다. 진짜 번쩍 눈이 떠질 정도로 놀랄 겁니다. 이제 모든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몇 가지 빠진 재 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구하기 쉬운 재료들로만 구성했습니다. 하인즈 머스타드랑 알룰로스는 집에 없을 텐데요 이번 기회에 사시면 진짜 행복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매직 글래드 랩입니다. 사실 이거 사기 전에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이 랑 쓰는 건줄 알았습니다. 진짜 신세계입니다. 왜 여태껏 이걸안 썼나 싶을 정도로 정말 편합니다. 최대 단점이라고는 비싼 것 빼곤 없는 녀석입니다. 특히 이런 또띠아 같은 랩을 만든다면 거의 필수입니다만 그냥 일반 랩으로 하셔도 괜찮지만 추천드립니다. 잠시 후 절약하는 방법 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계속 봐주세요. 가리치킨 너게 먹고 싶다. 바닥에 랩을 깔아줍니다. 그 위에 또띠아 한장 올리고 아까 만든 머스타드를 고루고루 골고루 발라줍니다. 그 위에 계란지단을 올려주시고, 치즈를 반으로 잘라 가운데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상추를 몇장 깔아줍니다. 아까 만들었던 돼지고기 청경채 볶음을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스리라차를 뿌려주시면 되는데, 안 뿌리셔도 됩니다. 마무리로 상추 몇 장을 얹어줍니다. 그리고 김밥 말듯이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모양을 예쁘게 반달 모양으로 말 수도 있지만, 여태 말아보니 이게 제일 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래드랩으로 마무리하면, 진짜 짱짱하고 먹기도 편하지만, 저는 가난한 자취생이니까, 일반 랩으로 마무리해줍니다. 글래드랩을 쓰는 이유가, 초반에 많은 부분이 어려워서 그런 건데, 일반 랩으로 말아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렇게 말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칼로 반을 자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 녀석은 상추 만들어가서 모양은 별로지만 맛은 좋습니다. 파프리카나 토마토 같이 색깔 있는 걸 넣어주시면 잘랐을 때 단면도 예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먹었던 또띠아입니다. 재료만 바꿔도 매일 색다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일주일 내내 편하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냉면을 만들 겁니다. 냉면은 원래 당면화시킨 천사채만 준비하려다가 고양면도 궁금해서 두 개를 같이 준비할 겁니다. 이건 진짜 뭐 별거 없습니다. 면 넣고 고명을 오이 혹은 절임물을 넣어주시고 마무리로 계란 반개 고명으로 돌리고 육수 부어주시면 끝입니다 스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셋 아, 반대로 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이쥬입니다 찡긋 자 오늘 먹을 것은 또띠아 천사채 냉면 보약국수 냉면입니다 아 잠깐만 좀 더워 더워 아, 굉장히 오랜만에 먹방을 촬영합니다 슬레이트도 오랜만에 치니까 진짜 너무 힘드네요 여기 보이는 건 제가 평상시에 다이어트할 때 많이 즐겨 먹는 또띠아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 아까 설명 드렸죠 정신이 없네요. 지 박수 이거 슬레이트 치고 나면은 정신이 없어요. 아 그리고 여기 보이는 천사채랑 그리고 고국수 냉면은 저도 처음 만들어봐서 맛이 어떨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앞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들어가는 재료 보고서 엥? 이게 무슨 다이어트 음식이야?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하루에 한 개, 그러니까 통으로 된거한개 혹은 두 개를 먹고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오늘 날짜가 21년 6월 18일인데요. 현재 기준 으로 한달 하고 총 11일 동안 다이어트를 했는데요. 총 9.5kg를 감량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먹어도 감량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 한이주님 고도비만이면 그 정도 기간에 0.5kg 뺀 거면 진짜 조금 빠진 건데. 한이주님 소스랑 치즈가 얼마나 살찌는 줄 아세요? 이런 거안 먹었으면 살도 빠졌을걸요? 압니다 너무 잘 알지요. 압니다. 너무 잘 알지요? 맞습니다. 솔직히 제 몸무게면은 조금 빠진 거긴 합니다. 소스 같은 거안 먹는 게 확실히 다이어트에 더 도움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할때 너무 참다 보면은 입 터짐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 다이어트는 지난번 다이어트보다 조금 더디게 빠지긴 했지만 확실히 정신적이나 입 터짐 같은 게 없어서 정말 편했습니다. 진짜 행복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아무튼, 각설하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선 제가 좋아하는 또띠아부터 음, 아, 굿입니다, 굿. 와. 야, 너무 맛있어요. 이게 아, 진짜 생긴 거 별거, 별로인 것 같죠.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일단은 탄수화물도 있고, 단백질에다가 상추는 무기질인가 몰라요. 아무튼 간에 이렇게 뭐 채소도 있고, 고기도 있고, 탄수도 있고, 여자친구는 없고. 와, 대박, 진짜 네. 맛있어. 너무 좋아요. 제가 사실 <laughs> 맨날 먹는 건데도 맛있어요. 진짜 굿이에요. 요새는 채소값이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만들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다이어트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맛도 괜찮아요. 물론 칼로리가 조금 높을 수도 있는데 그건 여러분이 이제 재량껏 조금 뺄거 빼고 넣을 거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진짜 다이어트 음식 먹는 것 중에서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항상 그래서 이거 맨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거 먹거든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맨날 먹어도 안 질려요, 진짜. 나봉 제가 요새 자전거 타면서 밖에서 운동하는데 날씨가 좀 흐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운동 가야 돼가지고. 한 번, 오늘의 웨더 좀 확인해. 예손님 어, 깜짝이야. 부르셨나요? 웨이럴? 제가 한국 들어온 지가 언젠데? 이제 자으세요 조금 섭섭합니다. 그러게, 제가 항상 본다 본다 해놓고서 이제야 뵙네요. 근데, 웨이럴, 제가 안 불렀어요. 방금 웨이럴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예? 네? 이래? 네? 네. 네? 예? 그, 네? 웨더라고. Weather라고... 아. 근데, 오, 오셨으니까, 오랜만에, 맥한잔 네? 부탁드릴게요. 예손님 우유 들어간다, 주! 주주 주, 주. 여기 있습니다 손님 고마워요 왜를 혹시 손님 바다 좋아하십니까 아네 바다 완전 좋아하죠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인천 뒷바다요 인천 엄마다 <웃음> 엄마다 엄마다 <웃음> 엄마다, 엄마다. <웃음> <웃음> 아 인천 엄마다. <laughs> 아, 너무 재밌네요. 손님. 근데 엄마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어머니가 아프시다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글쎄요. 마음이 아프다. 한이주. <laughs> 음. 자, 이제 드디어 냉면을 먹어볼게요. 아, 냉면 육수는 이거 샀어요. 저도 처음 사보는 브랜드고 원래 뭐 냉면을 그렇게 자주 먹진 않아서 뭐 오린에서 나왔대요. 오린, 새콤 시원한 냉면 육수. 어, 근데 맛있게 생겼다. 아니, 일단 생긴 거는 뭐 비주얼은 괜찮은데요? 이게 천사채 냉면, 이게 곤약 냉면입니다. 제가 천사채가 기대돼서 천사채부터 먹어볼게요. 천사채는 당면화를 시켜서 그런지 당면처럼 생겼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식감 괜찮은데? 국물은? 이게 지금 딱 무슨 맛이냐면, 곤약젤리 있죠? 곤약젤리를 좀더 탱글탱글하게 만든 식감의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게 또 육수가 지금 새콤달콤해서 그런지 진짜 무슨 곤약젤리 짜먹는 느낌이 살짝 드네요. 음! 어, 괜찮은데? 음! 물론 냉면 육수가 완전 좋은 건 아니에요 액상과당도 들어가고 단 성분이 많아서 만약에 정말 나는 다이어트를 좀 진지하게 하고 싶다는 분들은 육수를 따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가끔 이제 특식으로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면 칼로리는 거의 없고 국물은 한 60에서 70 칼로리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일단은 괜찮네요 이거는 아 얘는 원래 차갑게도 먹지만 당면화를 시키면 뜨겁게 조리할 수도 있고 차갑게도 먹을 수 있고 그런 건데 이 곤약면은 원래 차갑게 먹는 용도로 나오는 애라서 끓이면 식감이 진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얘는 맛이 어떨지 궁금해요. 원래 차갑게 먹는 애인데, 저는 항상 뜨겁게만 먹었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대박. 이거다. 솔직히 기대 별로 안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곤약면 맨날 끓여먹기만 해가지고 사실 그렇게 기대를 안 했는데 곤약면이 좀더 냉면 식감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곤약면을 좀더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더 맛있네요. 얘는 뜨겁게 먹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뭐 이렇게 차게 먹어도 나쁘지 않은데 뭐 아무튼 간에 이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굿. 근데 제가 연겨자를 안 넣었어요. 연겨자를 넣어야 더 맛있는데. 아, 그리고 저번에 댓글 보니까 냉면에 들어가는 고명 안 좋아하냐고 했는데 고명 좋아합니다. 근데 제가 그냥 급하게 먹느라고 고명을 못 넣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계란이랑 오이도 넣었어요. 아, 여러분. 그 냉면 먹을 때 계란을 먼저 먹냐? 아니면 나중에 먹냐? 이런 얘기 되게 많죠? 냉면 위에 올라가 있는 이 계란은? 단순한 고명이 아닙니다 냉면 면발에 들어가는 주요 성분인 메밀은 성질이 거칠기 때문에 빈 속에 들어가면 위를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치가 계란이라는 고명입니다 계란은 메밀이 빈 속에 들어가서 위를 불편하게 만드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물냉면을 먹을 때 계란 먼저 드시고 냉면 면이랑 육수를 드시면 됩니다 농담 아니고 진짜예요 <laughs> 이게 확실히 냉면 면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음. 근데 나는 계란은 안 먹었네. 음, 계란이랑 먹을게 맛있다. 아, 굿. 어우 연기젓까지 넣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다시 한번 식감을 느끼면 되겠다. 얘는 얼마 안 들어왔구나. 이건 진짜 확실히 식감이 뭔가 간식 느낌이야. 얘는 진짜. 어, 이게 뭐지? 내가 먹는 게 음식인가? 간식인가? 약간 이런 느낌? 뭐 재밌는 식감이네요. 어또 재밌네. <laughs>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이, 이, 이러면 먹, 먹겠어요? 조보아씨, 내려와봐요. 어우, 잘 먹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어우 좋네요 너무 잘 먹었고 기분도 좋아요 아 이거는 치팅 때 먹으면 좀 억울할 것 같고 다이어트 하시다가 중간에 어, 특식으로 한번 먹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른 고명 같은 것도 추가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보통 냉면 먹을 때 고기랑 같이 먹잖아요 고기까지 같이 드시면 어, 단백질도 충분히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괜찮은 식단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사실 육수 칼로리는 그렇게 또 높진 않으니까 당분이 좀 많아서 그래요 아, 그게 조금 아쉬운데 아무튼 간에 너무 잘 먹었고요. 여러분도 한 번씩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직장, 학교, 학원, 집, 타지, 타국 모든 곳에서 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안 좋았던 일이 있었다면 모두 헐헐 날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한의주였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친구.